통증 멈춰!
통증 멈춰!
통증 멈춰!
천호 통증 멈춰! 멈춰! 안녕하세요. 화인통증의학과 천호정 원장 이수영입니다. 현대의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삶의 질에 더욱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오래 사는 거에 관심을 뒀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오래 살더라도 삶의 질에 더 관심을 두게 있는데요. 오래 살수록 안 생길 수가 없는 것이 퇴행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아무리 관리를 한다고 해도 없어질 수는 없는 병인데, 병이 생기게 되면 최대한 빨리 편하게 거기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의학의 이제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통증의학과는 최대한 빠르고 안전한 방법으로 병에서 탈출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통증은 더 이상 참는 것이 아닌 치료가 가능한 질병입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몸에 침습적인 자극이 전해지면 통증 전달 세포들이 이 자극을 뇌로 전달하게 되는데요. 이때 느끼는 통증을 무시하고 참게 되면 만성 통증으로 발전하는 것은 물론 신경 자체가 병들게 되어 더욱 심각한 질환으로 발달할 수 있습니다. 신경계의 변화로 통증의 원인이 없어져도 통증을 느끼게 되고, 통증 중추 가까이 있는 감각 중추까지 변화가 되면 우울증, 불안 등의 정신적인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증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기 전에 최대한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통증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신경차단술이라고 하는 주사치료입니다. 주사치료 외에도 도수치료나 충격파치료, 먹는 약, 물리치료 같은 방법이 있긴 한데요. 그중에 주된 치료법인 이 주사치료, 즉 신경차단술은 원래는 이제 수술방에서 시행했던 마취에서 발전한 방법입니다. 당연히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고, 그 중에서도 저희가 제일 많이 시행한 부분이죠. 정형외과는 이름에 외과가 붙어있는 과들은 다 그런데 병원에서 수련을 받으실 때 수술적인 치료를 많이 하고 나오세요. 물론 정형외과 선생님들도 주사 치료를 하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저희가 전문 분야로서 조금 더 경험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통증의학과 전문의는 병원에서 수련을 받을 때 수술실 마취, 환자의 회복, 중환자 통증 관리, 근만성 통증이나 암통증 환자들의 외래 관리도 같이 그 수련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통증을 치료하는 분야에 대해서 이제 풍부한 경험과 그 시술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인 이제 부위 마취와 신경차단술 같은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다른 외과 분야의 이제 수술을 전문으로 배우고 나온 선생님들보다는 아무래도 주사 치료에 대한 경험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외과 선생님들이 수술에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 선생님들은 이제 주사나 비수술적인 방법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경험이 훨씬 더 많은 통증의학과 의사한테 받는 것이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소.